네, 안녕하세요. 샤넬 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께 재밌는 내용을 하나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큐 두 자루를 갖고 왔어요. 자, 하나는 자, 이 밀크 코브라라는 국내 브랜드 큐예요. 음, 여기 대표께서 저에게 이제 후원을 해주신 큐인데, 큐의 특성을 높이기 위해 목재를 좀 잘라서 이렇게 붙여서 만든 특이한 디자인의 큐예요. 굉장히 이뻐요. 자, 이 큐는 일단 말씀을 드리면 일반적인 분들이 많이 쓰시는 뭐 아담 큐라든가 일반 다른 뭐 롱고니 그런 큐들하고 성능이 비슷해요. 자, 다른 하나의 큐는 어, 피쓰리 계열 몰리나리 큐, 뭐 그렇게 얘기를 하죠. 어, 피쓰리 계열의 몰리나리 큐예요. 제 큐는, 제가 쓰고 있는 이 큐는 엘포린이라는 큐입니다. 이 두 자루를 갖고 왔는데 여러분께 어, 여러분들이 치시는 큐의 스쿼트와 커브가 얼마나 발생을 하는지 테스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참고해서 본인의 큐로 쳐보시고, 아, 내 큐는 스쿼트가 많구나, 커브가 많구나, 이런 걸 파악하고 계시면 특정한 공들을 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우선 이 테스트를 하려면 여러분들이 얼마나 두께를 잘 맞출 수 있는지 기본적인 능력이 좀 필요는 합니다. 자, 제가 이 공을 쳐서 빨간 공 위치에 백 퍼센트의 두께로 맞춰서 딱 세워볼 거예요. 소위 말하는 스탑 볼이라고 하죠. 약간 중하단에 당점을 주시고 두께를 딱 조준을 해서 딱 요 정도. 아, 요 정도면 살짝 왼쪽으로 벗어나긴 했지만 어, 이 정도면 괜찮죠. 자, 다시 한번 쳐볼 거예요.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한 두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어, 두께가 굉장히 정확한 편이라고 할 수 있겠죠. 무회전으로 백 퍼센트 두께 다 맞춘다고 생각하고 시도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 정도가 되면, 아, 내가 두께 조준은 올바르게 하고 있구나. 자, 여기까지 이게 준비 상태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일적구를 그 보통 여러분들이 당구장에 가시면 테이블에 포인트가 있죠. 그 세 개 중에 한쪽 끝에다 놓고 수구는 출발 삼 포인트에서 원쿠션 원 포인트에 해당하는 요 라인 요 정도를 놓고 공을 세워 놓는 거예요. 자, 이때 이 공을 옆돌리기 대회전을 친다고 생각하고 좀 강하게 치는 거죠. 자, 그래서 얇은 두께를 쳐야 장쿠션에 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좀 강하게 얇은 두께를 잡아놓고 내가 이거를 땅 쳤을 때 장쿠션에 안 맞았죠, 지금. 자, 지금 쓰고 있는 큐는 밀크 코브라 비슷한 선상에 놓고 내가 옆돌리기 대회전을 치기 위해 얇은 두께를 조준하고 탕 쳤는데 이런 식으로 단 쿠션에 먼저 맞는다는 거는 이 큐는 스쿼트가 어느 정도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그 몰리나리 피쓰리 계열 큐, 이 큐로 동일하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왼쪽 회전을 많이 주신 상태에서 얇은 두께로 이렇게 치는 거죠. 어, 대회전이 도네요. 내가 본 만큼 뭐 그 정도 비슷한 두께를 맞는 거예요. 그 얘기는 이 큐는, 이 피쓰리 몰리나리 계열 이 큐는 스쿼트량이 상대적으로 적다는 겁니다. 얇은 두께를 이렇게 본대로 어느 정도 두께가 맞아요. 자, 그래서 이 몰리나리 큐의 특성은 스쿼트량이 좀 작다. 아주 안 나진 않겠죠. 어, 나무 막대기로 공을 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요 배치를 놓고 치면 여러분들이 가진 큐의 스쿼트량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스쿼트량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자, 처음에 두께 연습을 했던 그 배치를 세워 놓습니다. 처음에 두께 연습을 했던 배치에서 이번에는 회전을 가장 많이 주고, 소위 말해 세 시나 아홉 시 쓰리 팁을 주고 강하게 쳐볼 거예요. 예를 들어 이 공을 아홉 시 쓰리 팁을 주고 백 퍼센트 두께를 내가 조준을 해서 탕 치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이게 스쿼트가 발생을 한다는 거죠. 반대로 내가 오른쪽 세 시를 주고 치면 왼쪽으로 날아가겠죠. 스쿼트가 있으면. 그렇죠. 이렇게 스쿼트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피쓰리 계열. 자, 몰리나리 큐로 한번 쳐볼 거예요. 오른쪽, 어, 왼쪽 먼저, 왼쪽 먼저 아홉 시 쓰리 팁을 주고 백 퍼센트 두께를 다 맞춰볼 거예요. 확실히 아까보다는 스쿼트량이 덜하죠. 자, 이번에는 오른쪽을 주고 쳐볼게요. 오른쪽을 주고 세 시 쓰리 팁을 주고, 뭐 조준하는 두께 오차도 있겠지만 확실히 스쿼트는 덜합니다. 자, 이번엔 커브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커브. 자, 밀크 코브라 큐입니다. 일반적인 큐. 아홉 시 쓰리 팁을 주고 백 퍼센트 두께를 조준한 상태에서 부드럽게 치면, 자, 살짝 왼쪽으로 벗어나는데 그렇게 양이 많진 않아요. 자, 이번에는 세 시 쓰리 팁을 주고 백 퍼센트 두께를 겨냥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자, 커브가 그렇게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이 밀크 코브라 큐예요. 밀크 코브라 큐는 커브는 많이 발생을 하지 않고 대신에 스커트 양이 좀 있는 편이죠. 이게 보통 일반적인 큐가 다 그래요. 예전에 제가 고가의 큐 피에스 텐 뭐 이런 것도 쳐봤는데 굉장히 비슷해요. 스커트량이 많고 커브량은 적은 그런 현상이 보여집니다. 자, 이번에 몰리나리 큐로 동일하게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커브 테스트예요. 자, 이번엔 아홉 시 쓰리 팁을 주고 부드럽게 동일하게. 자, 아까 밀크 코브라 큐보다 커브량이 좀 더 많죠? 자, 반대 또 한번 해봐야죠. 반대. 오른쪽 세 시 쓰리 팁을 주고 백 퍼센트를 조준한 다음에 부드럽게 칠수록 커브량이 늘어납니다. 요런 방식을 통해서 자기가 갖고 있는 큐에 스커트 양이 많은지 커브 양이 많은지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내 큐의 특성을 파악을 했다면 언제 이, 어, 이 특성을 이용을 하는지 몇 가지 그 간단한 배치를 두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요런 형태의 배치가 섰어요. 수구와 일적구가 요런 형태의 배치가 섰을 때 내가 옆돌리기 대회전을 쳐야 되는 배치예요. 그럼 얇은 두께를 조준하고 대회전이니까 좀 강하게 친다고 했을 때 얘를 탕 때리면 스커트 양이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단쿠션에 맞는 경우가 종종 생겨요. 내 큐가 스커트량이 많은 거를 알지 못한다면 이러한 배치가 섰을 때 계속 두께가 두껍게 맞는 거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근데 내가 이 큐의 특성을, 내 큐의 특성을 파악을 하고 있으면 이런 배치를 좀 예를 들어 강하게 칠 때가 생긴다 그러면 두께를 오조준에서 약간 안 맞는 듯이 치는 거예요. 안 맞는 듯이 조준을 해서 이렇게 쳐야 옆돌리기 대회전을 돌릴 수 있다는 거죠. 화면에 이런 배치가 있습니다. 얇은 두께를 통해서 이 이적구를 맞추는 뒤돌리기를 노려야 돼요. 그럼 내가 이제 얇은 두께를 조준하고 지금 현재 들고 있는 큐는 몰리나리 계열 피쓰리입니다. 제 큐. 자, 얇은 두께를 회전을 많이 주고 조준을 하는데 부드럽게 부드럽게 이렇게 치면 커브가 발생을 해서 생각보다 두껍게 맞아요. 자, 반면에 제가 밀크 코브라 큐로 이 공을 친다면 커브량이 작은 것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회전을 많이 주고 세 시 쓰리 팁을 주고 부드럽게 쳐도 얇은 두께를 조준하면 이렇게 얇은 두께를 맞출 수가 있다는 거예요.
먼저 보여드린 몰리나리 계열 큐로 이 공을 부드럽게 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아, 이 큐는 커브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드러운 샷으로 치려면 오조준을 해야 된다는 거죠. 조금 안 맞게 조준을 한 상태에서 부드럽게 이렇게 치면 이런 식으로 얇은 두께를 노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두께가 민감한 이런 배치들이 섰을 때 내 큐의 커브나 스커트의 특성을 알고 있다면 충분히 감안을 해서 얇은 두께를 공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훨씬 도움이 되겠죠? 이런 류의 공을 칠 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 공을 부드럽게 친다면 몰리나리 계열 큐로는 얇게 조준을 하면 이렇게 두껍게 맞게 돼요. 이렇게 두껍게 맞게 되니까 이런 식으로 서 있을 때 내가 이 공을 얇게 치고 나가고 싶어, 부드럽게. 그러면 얇은 두께를 약간 안 맞게 커브를 감안해서 이렇게 치셔야 얇은 두께를 공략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아까 배치는 키스가 났기 때문에 약간 배치를 바꿔서 이 배치를 얇게 칠 때 밀크 코브라 큐로 칠 거예요. 밀크 코브라 큐로 칠 건데 이 큐는 커브량이 적다는 것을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러면 회전을 많이 주고 칠 때 얇은 두께를 조준을 하고 굳이 오조준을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얇은 두께를 보고 부드럽게 이렇게 치면 얇은 두께를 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몇 가지 배치를 놓고 테스트를 통해서 내 큐의 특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일반 아마추어 분들은 이러한 특성 확인을 많이들 안 하실 거예요. 음, 저도 그랬었으니까요. 아무튼 그래서 이러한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 구장 가셨을 때 한번 해보시고 내 큐가 어떤 특성이 더 강한지, 스커트가 강한지, 커브가 강한지 그것에 따라서 내가 치는 방법, 배치에 따라 치는 방법도 조금씩 달리 해야 되겠죠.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샤넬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For you I'd fight, have fun doing things you like. I don't know if you'd be mine, but I know I can treat you.